자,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뭐 시장은 계속해서 답보 상태예요. 자, 오르락내리락만 계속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뭐 이 모습을 보고 뭐 head and shoulder다. 자, 이게 헤드고요. 이쪽 이제 숄더 어깨. 자, 이런 모습들은 뭐 전형적인 하락 패턴이다 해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만약에 말이죠. 이렇게 head and shoulder가 나오면 무조건 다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해서 쭉 여기 이렇게 이제 올라왔던 이때, 이때와 대비해서 이제 이렇게 쭉 하락을 하는 거면은 누가 투자로 수익을 못 내겠냐고요. 여기서 딱 팔아버리고 기다렸다가 쭉 떨어지면 다시금 사면 물량이 늘어나잖아요. 자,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든지 아니면 기다렸다가 많이 떨어졌을 때 사든지. 투자가 그렇게 단순한 일이면요, 투자로 수익을 내지 못할 사람이 없어요. 지금 이 차트라는 건 말이죠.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차트라는 것은 그냥 후행성 지표예요, 여러분. 자, 상황이 발생하고 나서, 그러니까 이제 종목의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고 나서 그 다음에 차트를 놓고 얘기를 하면 다 맞아 떨어져요. 그러니까 차트는 먼저 가격이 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갖다 붙이면 다 말이 되는 그런 후행성 지표예요. 그래서 차트는 이제 보조 지표인 것이죠. 그러니까 차트를 제대로 보시려면 말이죠, 이렇게 이제 일봉으로 보시지 말고, 자, 월봉 보시죠. 자, 이렇게 월봉으로 보셔야 돼요. 월봉으로 보셔야 이제 큰 그림을 읽으면서 투자를 차분히 해가지고 나중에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월봉 보세요. 지금 얼마나 멋집니까? 딱 대칭이 됐어요. 지금 언제랑 대칭이 됐냐? 자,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리플 xrp가 이제 사천구백이십오 원 최고점을 찍었던 그때이죠. 그때랑 딱 대칭이 됐어요. 이 중간을 놓고요. 지금요. 보시면, 자, 지금 어떻게 됐냐면 작년 십일월 달에, 십일월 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급등을 했죠. 십일월 달에 큰 장대 양봉을 만들고, 또 십이월 달에도 역시 장대 양봉을 만들고, 그리고 지난 일월 달에도 이제 장대 양봉을 쭉 길게 만들어서 그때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왔던 그 가격까지 왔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석 달 연속 이제 양봉이 길게 나와가지고 많이 올랐으니까 바로 지난, 지난 이월 달에 쭉 긴 장대 음봉을 만들어줬죠. 이거 아주 좋은 모습이에요. 제대로 조정을 다 잘 겪으면서 물량을 소화한 그런 모습이죠. 자, 그리고 바로 또 지난 삼월 달에 어땠습니까? 삼월 달에 또 음봉이 나왔잖아요. 양봉이 좀 나오는 듯 하다가 다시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어요. 삼월 달을요. 그러니까 두 달 연속 음봉이 이렇게 뭐 멋지게 나온 것이죠. 그리고 지금 사월 달을 맞이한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사월 달에는 이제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많이 오르고 나서 조정을 두 달 동안 이렇게 또 겪었으니까, 지난 이월, 삼월 조정을 겪었으니까 이제 이번 사월 달에는 말이죠. 이렇게 이제 쭉쭉 멋지게 상승할 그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. 그런 차트의 멋진 그림이 지금 그려진 거예요, 여러분. 자, 그런데 시장에서는 여전히 뭐 계속해서 떠들어대고 있죠. 뭐 이 head and shoulder를 갖고서는 이제 계속해서 떠들어대고 있어요. 세계 유명 전문가라는 사람이 이 head and shoulder를 놓고 뭐 이렇게 떨어질 것이다, 이렇게 쭉 오른 것처럼 쭉 떨어질 것이다. 그래서 이제 일 달러 정도로 갈 것이다. 뭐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 또 사람들이 다들 뭐 부안해동하고 불안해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죠. 시장의 앞날은 아무도 몰라요. 이 차트 제가 늘 말씀드렸죠. 자, head and shoulder 이런 모습이 나왔다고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바로 말이죠. 지금 그 리플 엑스알피가 좀 전에 그 월봉에서 보여드렸듯이 두 달 연속 물량 소화 과정, 조정의 과정, 그것을 거쳤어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뭐 호재가 나올 때도 됐죠. 상승할 때도 됐어요. 그러니까요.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쭉 상승을 하거나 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거나 그래서 리플 엑스알피도 또 이제 이렇게 쭉쭉 오르게 되면 그러면 이제 급등을 하게 되죠. 자, 급등을 하면 여기서 이제 미리 자충수를 두고 뭐 시장에서 불안한 얘기 한 거 듣고 나서 미리 팔아버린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늘상 제가 말씀드렸죠. 한번 팔고 나면 말이죠, 다시 그 종목을 사기 힘들어요. 왜 그런지는 어제 다 말씀드렸으니까 말씀 안 드릴게요. 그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어요. 왜 그런지. 한번 팔면 여러분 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부활해동하지 말고 잘 들고 계셔야 돼요. 여기서 설령 좀 떨어진다고 해도 이 종목의 단기적인 미래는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얘기들, 이런 뭐 헤드앤숄더가 어떻고 뭐 자기 멋대로 해대는 그런 얘기들에 여러분 영혼을 잠식 당하면 안 돼요. 그러면 투자로 평생 가도 수익을 낼 수 없어요, 여러분. 좀 떨어지면 시간을 기다리면 돼요. 시간을 기다리시면 그 다음에는 이전에 상승했던 이 최고점, 자, 삼월 이십일 날 최고점 찍었죠. 사천구백팔십사 원. 이때보다도 훨씬 더 높이 상승을 하게 돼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을 기다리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또 볼린저 밴드를 보시죠. 자, 이게 볼린저 밴드 지표예요, 여러분. 자, 뭐 이 중심선을 놓고 종목의 가격이 얼마나 중심선에서 아래로 벌어져 있느냐, 위로 벌어져 있느냐, 그래가지고 앞으로 이제 가격 상승을 짐작해보기 위한 그런 지표이죠. 지금은 말이죠, 이 중심선에서 완전히 바닥에 딱 와 있어요. 볼린저 지표에 지금 바닥에 딱 와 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할 가능성은 높지만 무조건 상승할 것이다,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. 더 떨어지면 그림은 또 이렇게 쭉 이렇게 그려져요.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후행성인 거예요. 차트는 그야말로 보조적으로만 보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러나 이제 볼린저 밴드 지표를 지금 봐도 뭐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상승 쪽에 무게를 두고 좀 생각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할 뿐이지, 무조건 볼린저 밴드가 다 마저 떨어지고 그러면 투자로 누가 수익을 못 내겠어요? 자, 이런 거 이제 참고만 하세요. 차트는 늘 보조적으로 참고하는 수단으로만 그렇게 보셔야 돼요. 자, 시장 이슈 그리고 리플 xrp 걸친 중요 이슈를 몇 가지 보도록 하죠. 자, 뭐 관세, 뭐 디데이, 디원, 가상자산 상승세, 비트코인 팔만 오천 달러대, 뭐 이거 지금 아침에 나왔던 소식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뭐 트럼프가 뭐 관세를 놓고 뭐 이렇게 좀 전 세계를 불안하게 해가지고 뭐 가상자산이 못 오른다, 하락하는 것이다, 뭐 지금 그렇게들 얘기를 하죠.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시장에서 떠들 뿐이지요. 도대체 관세가 뭐 가상자산하고 뭐 얼마나 큰 연관 관계가 있겠습니까? 시장에서 그렇게 이제 떠들어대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. 그런데 자, 벌써 이제 이 아침에 나온 얘기니까 디원, 그러니까 몇 시간 안 남았어요. 이제 트럼프가 백악관 로즈가든에서 이제 상호 관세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한다라고 그래요. 그래서 즉각 시행에 들어가겠다 그랬어요. 자, 그러니까 뭐 즉각 시행에 들어가면 그 이제 좋은 쪽으로 나오든 나쁜 쪽으로 결과가 나오든, 그러니까 이제 뭐가 되든 또가 되든 일단은 그런 것을 발표해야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시금 뭐 상승을 하든지 하락을 하든지 뭐 그렇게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은 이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죠. 자, 결과가 좋은 쪽으로 나오든 나쁜 쪽으로 나오든 지금 뭐 그 암호화폐 시장은 뭐 조정을 뭐 몇 달 동안, 두 달 이상 동안 잘 겪었죠. 잘 겪었기 때문에 자, 이 관세에 대한 어떤 결과, 그런 발표가 나오고 나면 위로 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야죠. 조정을 지금 쭉 겪은 상황이니까 그 내용이 나쁘게 나오든 좋게 나오든 아래로 가는 것보다는 위로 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. 자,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그동안 뭐 몇 달 동안 쭉쭉 잘 오른 상태에서 이런 관세 같은 거 이런 걸 발표를 하는데 쭉 오른 상태에서 이제 좀 안 좋게 나오면 그때는 또 떨어지겠죠. 항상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뭐 그래가지고 비트코인도 뭐 좀 잠시 아침에 뭐 오르고 새벽에 오르고 살짝 올랐다가 다시금 또 살짝 하락하고 지금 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. 자, 이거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 보시면, 자, 미국 달러 안전자산 위상 흔들, 무역전쟁 신뢰 상실이 부메랑이 될 것이다. 뭐 시장에서도 이제 이런 얘기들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뭐 그 트럼프가 뭐 관세를 놓고 주변 우방 국가들이 전 세계를 불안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달러에 대한 신뢰가 사라져가지고 이제 달러가 더욱더 그 패권을 잃게 될 가능성이 높다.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달러를 신뢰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로 인해 가지고 그 자리를 이제 비트코인이 메울 가능성이 있다. 뭐 그런 얘기예요. 자, 그렇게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봐요. 그것은 이제 그 트럼프가 뭐 관세 정책, 상호 관세, 자, 그것을 밀어붙여서 그런 것이 아니고, 자, 미국 달러는 그동안 오랜 세월 동안 달러가 해먹을 만큼 해먹었어요, 여러분. 자, 그래가지고 뭐 트럼프가 관세 이 얘기 하기 전에도 계속해서 이제 달러는 그 위상을 잃어가고 있었죠. 미국이 디폴트 위기에 빠진 것이 지금 몇 번째입니까? 지금 벌써 몇 번째 돼요. 얼마 전에도 미국이 이제 디폴트 위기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또 달러를 더 찍어내가지고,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해가지고 그 위기를 잠시 넘겼죠. 자, 그런데 지금 뭐 세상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가고 있는데 그 자리를 시장의 대장 코인, 뭐 비트코인이 메꾸든지, 또 비트코인보다 더 훨씬 멋진 코인 있죠. 바로 리플 엑스알피가 그 자리를 대신하든지, 자, 그런 방식으로 이제 저는 가게 되리라고 봐요. 뭐 당연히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. 세상은 지금 엄청나게 암호화폐 중심으로 바뀌고 있어요. 자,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 보시면, 자, 리플 xrp 육십 일 안에 이십칠 달러가 가능할까? 전문가의 충격적 예측, 뭐 이런 제목이에요. 자, 육십 일 안에, 그러니까 두 달 안에 이십칠 달러. 이십칠 달러면 얼마예요? 한 사만 원 가까이 하지요. 자, 그럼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뭐 삼천 원대 초반이니까 제가 그동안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열 배 이상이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뭐, 어, 리플 엑스알피가 조만간 열 배 이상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봐요. 물론 뭐 저는 육십 일 안에 간다고는 뭐 저는 장담을 못하지만, 이제 육십 일 안에 간다고 또 뭐 해외 유명 분석가 또 뭐 아그라고 크립토라는 사람이 또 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런데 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근거로 그것을 얘기했냐면 저랑 똑같아요. 자, 무엇이냐? 바로 이것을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. 이거 많이 보여드렸죠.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초에 육 원이었어요. 리플 엑스알피가 육 원인데 불과 십일 개월 만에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 갔었어요. 그러니까 팔백 배를 간 거예요. 십일 개월 만에. 자, 이때 삼각수렴 완전히 정점에 이뤄가지고 이런 엄청난 상승을 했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이제 이 최고점 찍었다가 그때로부터 또 해가지고 지금 약 칠 년 뒤인 현재, 그러니까 이때는 언제냐면 작년 십일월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던 그 무렵이에요. 자, 그때 이렇게 완전히 삼각수렴의 정점에 이르렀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급등을 했죠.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요. 자, 그래서 어디까지 갔습니까? 거의 이 가격 근처까지 갔어요. 사천구백팔십사 원. 자, 그랬다가 지금 뭐 조정을 보여가지고 지금 뭐 삼천 원대 초반이죠. 그러니까 이때 리플 xrp 가격이 얼마였습니까? 칠백 원대 초반 중반이었어요. 칠백 원대 초반 중반에서 지금 현재 뭐 삼천 원대 초반이니까 불과 네 배 정도밖에 안 오른 거예요. 이때는 십일 개월 만에 육 원에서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 팔백 배가 올랐으니까요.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는 성향이 강하죠. 자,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리플 엑스알피는 말이죠, 이때보다도 지금 상황이 훨씬 더 좋아요. 이때는 암호화폐가 그저 불안불안하기만 한 그런 시기였죠. 자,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암호화폐가 앞으로 이제 엄청나게 멋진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어요. 그런 기회가 주어졌는데 엄청나게 아직 오르지는 않고 최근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 뭐 조정을 보이고 겨우 리플 엑스알피는 겨우 네 배 정도밖에 오르지 않은 상황이에요. 여러분, 겨우 네 배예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이제 팔백 배. 지금 이때보다도 현재는 상황이 더 좋아요. 자, 그러면 리플 엑스알피가 앞으로 얼마나 많이 가겠어요? 자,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가 이런 팔백 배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지금은 상황이 더 좋으니까요. 자, 그러나 우리는 말이죠, 팔백 배까지는 보지 말고 그냥 한 열 배, 스무 배 이 정도만 보자고요. 그러면 리플 xrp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기다리면 앞으로 얼마나 멋진 수익을 거둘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장 분위기에 속지 마시고요. 차분하고 지혜롭게 투자하셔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에 그리고 또 앞으로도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